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교훈은 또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상고하면서 묵상합니다. 야곱이 자기 식솔들을 데리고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브엘세바에 이르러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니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사 애굽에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하시고 그곳에서 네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다시 가나안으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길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이상이었습니다. 바로궁에서 보낸 수레를 타고 야곱은 온 가족과 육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과 그 자손들이 애굽 땅 고센 땅에 도착하여 야곱은 유다를 요셉에게 보냈고 야곱, 아버지 야곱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은 요셉이 달려와서 아버지를 맞이했습니다. 요셉을 본 야곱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말로 그동안 요셉을 그리워 못 잊었던 세월을 뒤돌아보면서 둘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신이 바로 왕에게 자신의 가족들이 모두 고센 땅에 도착했다고 보고할 텐데 바로 왕이 형님들에게 묻거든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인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했고 그러했다라고 대답하라고 그렇게 지시합니다. 애굽 사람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는 고로 당신들이 고센 땅에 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바로 왕에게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기근 때문에 애굽에 내려갔지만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형들이 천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임을 바로 왕, 바로 왕에게 보고해달라는 취지로 당부한 것입니다. 낮은 자의 한 모습이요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서기를, 서 있기를 원하는 모습이 여기에서 보입니다. 천한 자가 누구입니까?
직업이 천하기 때문에 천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기 인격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탐욕이 강한 자로 이웃에게 버림받은 자가 어쩌면 천한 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는 종종 단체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미간을 찌푸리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욕심을 부리는 사람을 만났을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이 천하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넉넉할 줄 알아야 됩니다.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들으면서 참 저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될 줄 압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